안녕하세요. 웰스피부과 최원우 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 웰스피부과만의 독자적이고 또 굉장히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는 새로운 써마지 시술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름하여 콜라겐부스터 써마지 시술입니다. 기존의 써마지는 많은 세대를 거듭해서 진화해왔죠. 과거에 저희 웰스피부과에서도 써마지 초창기 버전부터 NXT, CPT, 그리고 지금의 FLX까지 오랜 세월 써마지 시술을 통해서 이 피부의 항노화 치료들을 구현해 왔는데요. 이 써마지 FLX까지 오면서 좋은 장비로 진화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써마지 받아보신 분들 느끼실 거예요. 뭔가 결과가 약간 부족합니다. 대체로 써마지 시술 받으신 분들 10분 중에 한 30, 40% 정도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 한 달 뒤쯤에 병원에 내원하셔서 제가 상담을 해보면 이 뭔가 조금은 좋아졌는데 뭔가 잘 느끼기가 좀 어렵다, 뭔가 아쉽다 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취크림을 바르고 그리고 써마지사에서 제공하는 오일을 바르고 써마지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써마지의 표준 프로토콜이죠. 아마 대다수의 피부과 전문의 병원 또는 기타 피부과 시술하는 병원에서 이 써마지사가 제공한 표준적인 프로토콜에 의해서 시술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표준적인 프로토콜에 의존해서 시술하다 보면 만족이 떨어지는 결과가 나오게 되죠. 어떻게 하면 이 만족을 더 높이고 또 시술의 결과를 더 좋게 만들 수 있을지 지난 6개월간 저희 웰스피부과의 6명의 피부과 전문의들은 다양한 방법들을 연구하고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날 가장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고 안착된 결과들을 서로 합의하여 컨센서스 프로토콜이란 걸 웰스피부과에서 만들었는데요. 이 컨센서스 프로토콜은 바로 웰스피부과만의 독자적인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것의 이름이 콜라겐부스터 써마지입니다. 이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는 기본적인 표준 써마지 시술하는 프로토콜에 저분자량의 콜라겐을 피부에 직접 침투시키면서 동시에 써마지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사용되는 저분자 콜라겐의 경우에는 600방이라는 많은 시술의 마찰에도 불구하고 알러지나 피부 자극 반응이 없어서 저희는 식물성 저분자 콜라겐을 함유한 특정한 솔루션을 피부에 도포하고 그리고 써마지를 진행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보이는 새로운 프로토콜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웰스피부과에서 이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가장 많이 시술하고 있는 원장님은 류호섭 원장님은 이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하시면서 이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좀 더 특별한 테크닉을 쓰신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시술 받고 나오신 분들의 설문에 의하면 류호섭 원장님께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받으신 분들은 효과나 만족도 당연히 높아졌고 동시에 통증도 상당히 적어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임지수 원장님의 경우에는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또 본인만의 방법으로 약간 변형해서 시술하고 계시더라고요. 역시 젊은 원장님들은 기존에 어떤 우리가 안착된 결과를 만들면 본인만의 것으로 소화해서 잘 하시는데요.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할 때 높은 에너지를 넣으면서도 통증을 줄이는 자신만의 어떤 시술의 어떤 특별한 방법들을 가지고 계셔서 역시 좋은 만족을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저희 웰스피부과에서는 써마지를 오랜 세월 해오면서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첫 번째로는 안전한 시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신 마취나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크림 마취만 바르고도 그 결과가 충분히 좋게 그리고 안전하게 시술하는 것을 목적으로 써마지 시술들을 좀 더 개량하고 변형하고 개선해 왔습니다. 이번 2023년도에 들어서는 상반기 동안 저희 6명의 피부과 전문의 원장들이 여러 가지 방법에 변형된 또는 개선된 시도들을 통해서 이번에 안착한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저희 웰스피부과만의 독립적이고도 독창적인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안전하고 더 나은 만족과 결과를 만들어내는 좋은 시술법을 개발하게 되어서 또 이것을 소개해드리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아마 어디를 검색해도 어떻게 검색해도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라는 이런 시술의 명칭이나 시술을 한다는 것은 저희 웰스피부과 말고는 발견하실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이런 새로운 방법, 아무도 이런 효과 좋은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개량하고 개선하는 팀이 저희 웰스피부과만큼 또 경험을 가진 팀들이 저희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써마지FLX 시술의 만족도가 낮은 분이셨다면 저희 웰스피부과의 콜라겐부스터 써마지를 한번 받으러 한번 와보세요. 지금까지 웰스피부과 최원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